미드 라인전 이후 성장 점수가 높은 유저들의 공통적인 장점은 빈 라인을 놓치지 않는 행동입니다. 성장 점수가 높은 유저의 플레이를 보겠습니다. bottom으로 split push를 가는 동안 블루팀이 미드에서 교전이 일어났네요. 빅토르는 골렘을 빠르게 챙긴 뒤 아군 교전에 합류합니다. 큰 이득을 보진 못했지만 교전 합류로 인해 손해없이 가네요. 이후 bottom 라인으로 향하는데 아군이 미드 근처에 있기 때문에 굳이 따라갈 필요는 없습니다. 바위게가 나오는 걸 보고 챙긴 뒤 다시 bottom push합니다. 이때 아군의 위치를 보면 전령 교전을 하기 위해 top 쪽으로 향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 미드는 비게 되겠죠. 이때 귀환을 끊고 미드로 향하여 라인을 빠르게 밀어넣습니다. 이후 용을 챙기고 다시 미드 라인 챙기고 플레이를 이어나갈 수 없는 컨디션이니 집을 갑니다. 라인을 꾸준히 챙겼기 때문에 돈도 많겠죠? 좋은 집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아군의 위치를 확인하고 자신의 컨디션이 괜찮다면 교전 전 아군과 가까운 라인이 비었다면 그 라인을 빠르게 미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